너 이름 때문에 그러는 거야? 아니, 이름이 장그래여가지고 그래 그래 예 예 yes yes 이러는 거냐고. 아니면 아니다. 싫으면 싫다. 못하겠으면 못하겠다. 얘기해. 얘기해도 돼. 아니, 내가 박 과장 때문에만 그러는 게 아니라고. 보통 회사에 입사를 하면 현실에 부딪혀서 좌절하건 오발하건 어떻게 해서든지 자아가 도출되기 마련이거든? 근데 당신은 안 그래. 그냥 뭐가 됐든 우리말 다 따라 한마디 불평이 없어, 당신은. 모든 걸 수용하겠다라는 자세로 회사에 입사를 한 것 같단 말이야. 이거는 뭐 출소한 장기수 같다랄까? 뭐 어떻게 해서든지 사회에 적응하려고 뭐 안간힘을 다... 아, 내가 말이 좀 심했네. 미안해. 장그래 씨. 근데 진짜 그래. 내가 장그래 씨 과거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잖아. 고졸 검정고시 출신에다가 지금까지 아무것도 한 게 없다. 근데 도대체 어떤 과거를 지니면 이렇게 협조적이고 희생적일 수가 있는 거야? 응? 나는 말이야, 가까운 시일 내에 장그래가 어떤 사람인지 좀 더 알 수 있게 됐으면 좋겠다. 나 먼저 간다.